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알파벳 소문자 쓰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대문자 배웠고요. 오늘은 이제 소문자 쓰는 법 배워볼 건데, 오늘도 대문자를 어, 어느 정도 쓰는 법은 알려드리니까 지난 영상 안 보셨어도 예, 오늘 같이 좀 보시면 어, 같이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알파벳 소문자 A부터 배워볼 건데, 자, 밑에 제가 이렇게 줄 네 개 그어놨죠? 이거는 어, 영어 공책을 제가 옮겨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어 공책 사시면 이렇게 네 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 저는 노란 줄로 해놨는데, 아마 보통 대부분의 영어 공책에는 요 노란 줄이, 예, 여기 제가 아직 왔다 갔다 하는 요 노란 줄 보이죠? 요 노란 줄이 어, 빨간색으로 돼 있을 겁니다. 그냥 그걸 기억하시면서 영어 공책에다가 어, 알파벳 쓰시는 거 연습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글자 쓰기 전에 어느 공간에다가 글씨를 쓰는 건지 그거부터 좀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알파벳 대문자는요, 제가 여기 표시하고 있는 이 공간에만 글씨를 썼어요. 요 밑에는 거의 내려가지 않았고요. 이 공간에다가만 꽉 채워서, 예를 들면 A 같은 경우는 요렇게, 제가 약간 좀 삐뚤어지긴 했는데 요 공간에 요렇게 A를 썼습니다. 뭐 B도 마찬가지고요. 다 이 공간에 썼는데 소문자는요, 이 공간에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만 소문자를 쓰게 되어 있고요. 간혹 가다가 이 맨 윗칸과 맨 아래 칸으로 글자가 약간 삐져나가는 일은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요 지금 제가 요 표시하죠? 이 공간에다가만 쓴다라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대문자 A는 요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소문자 A는 어떻게 쓰는지 볼 건데, 지금 이런 모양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소문자 모양을 많이 보셨을 텐데, 우리가 실제로 어, 필기했을 때는 이렇게 쓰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어떻게 쓰냐면요, 일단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동그라미를 이런 방향으로 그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다음에 한 바퀴 돈 지점에서 선을 이렇게 내리면서 보통 A를 씁니다. 이게 이제 소문자 A라고 보시면 되고, 요 짧은 공간에 한번 써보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는 방식으로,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다음에 선이 내려오면서 A를 씁니다. 보통 다 이런 모양의 A를 쓰죠. 그래서 이거 A 썼고요. 자, 그 다음에 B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문자 B는 어떻게 쓸까요? 대문자 B는 일단은 내려와서, 예, 불룩, 불룩 삼자처럼 이렇게 썼습니다. 소문자 B는요, 일단 시작은 똑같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직선을 긋습니다. 네. 아, 요걸 안 해드렸네요. 소문자 B. 요거 요렇게 넣는 거 요거 먼저 일 번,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돌리는 거, 예, 이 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 번 선 그었고요. 이 번 선은 여기서 시작해서 요렇게 그으면 B가 완성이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긋고 돌아서 이런 식으로 B. 우리나라 숫자 육과 좀 비슷하죠? 예, 숫자, 우리나라에서 쓰는 숫자는 아니고 아무튼 숫자 육과 비슷하죠? 내리고 그냥 한 번 긋기로 하셔도 돼요. 요렇게 그으시면 소문자 B가 완성이 됐습니다. B라고 읽을 수 있고 대문자와 비교해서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C로 갈게요. C는 대문자 C와 모양이 똑같고요. 그냥 요렇게, 예, 돌리면 되죠. 자, 대문자 C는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공간을 여기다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이렇게 크게 쓰는 반면에 소문자는 요 공간에서만 쓴다 그랬으니까 요렇게 쓰시면 돼요. C. 그래서 일반 노트에 쓰실 때도 요 정도 크기 차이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C. 다시 한 번 더요. C. 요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D로 갈게요. 자, 알파벳 D인데요. 어, 요거는 여기도 여기 직선을 먼저 긋는 것부터 시작할 거예요. 이게 일 번이고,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이렇게 돌리는 이게 이 번이에요. 그래서 긋고 반대편으로 돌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대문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게 이렇게 알파벳 D를 대문자를 쓰는 반면에 소문자는 긋는 건 똑같이 긋는데 동그라미가 요 공간에 차게, 그쵸? 요 공간에 소문자 쓴다 그랬죠? 여기다가 쓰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써보면 쭉 내리고 돌아서 동그라미. 다시 한번 더요. 쭉 일 번 내리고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그리고 이것도 한 번 긋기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알파벳 E로 가겠습니다. 자, 알파벳 E는요, 여기서 시작하셔가지고 쭉 한번 나왔다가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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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부 끊기로, 예, 마무리할 수 있는 글자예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대문자부터 한번 써보면 제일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그 다음에 니은자로 이렇게 해서 여기에 꽉 차게, 예, 대문자 E를 썼다면 소문자는 요 공간에, 예, 제가 계속 말씀드려요. 요 공간에. 그래서 중간 정도, 여기 이 칸과 이 선과 이 선의 중간 정도에서 시작을 하셔서, 예, 그 다음에 한 바퀴 쓱 돌려주시면서 E 쓰시면 되고, 여기 붙어야 돼요. 제가 좀 실수했습니다. 쭉, 쭉 이렇게 나가서 돌리면서 이걸 포함해서 알파벳 E 요 공간에 이렇게 써주시는 게 소문자 E를 쓰는 방법입니다. 연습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F 가겠습니다. 자, 대문자 F도 똑같아요. 알파벳 E와 똑같습니다. 여기 한 줄, 여기 한 줄, 첫 번째, 두 번째 줄 한 줄씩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쭉 내리면서 F를 만들었어요. 자, 소문자는요, 어, 먼저 가로선 이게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거, 이걸 이 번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가로선 먼저 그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 찍었다가 꺾어서 내려오는 거, 이게 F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 요 꺾이는 부분 있죠. 꺾이는 부분을 꼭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내리면은 요거는 T와 모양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건 제가 X, 예, 좋지 않은 방법이고요. 가로선 긋고 꺾어서 꼭 위에 선이 이렇게 꺾여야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선에서 똑같이 하나 긋고, 그 다음에 여기서 꺾여서 이렇게 F를 써주시면 됩니다. F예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긋고 이렇게. 어떤 분들은 요거부터 긋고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순서는 뭐 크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예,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본인이 보통, 아, 나는 원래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편한데요. 혹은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게 편한데요. 예, 본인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볼게요. G. 자, 대문자 G부터 한번 써보겠습니다. 대문자 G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반원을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꽉 차게 쓰는 게 대문자 G였어요. 이게 좀 찌그러졌네요. 이렇게 됐으면 좋았을 텐데. 어, 근데 소문자 G는요, 우리나라에서 쓰는 숫자 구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시작하셔가지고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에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어주는 것까지 써주시면 좋습니다. 예. 어, 다시 한번 해 보여드리면 구처럼 동그라미 그리고 숫자 구 쓰듯이 내려와서 와서 꺾어주는 것까지 이렇게 G를 써주시면 좋고요. 일단은 이 동그라미가 들어가는 공간은 이 공간이겠죠. 이 공간에다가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동그라미 이렇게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숫자 구, 이분 밑으로 내려왔죠. 끝까지 내려온 다음에 마지막 선까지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시면 소문자 G가 완성이 됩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동그라미 긋고 내려왔다가 밑에 선 찍고 올라와서 이렇게. 그래서 사자를 옆으로 누른 것처럼 예, 거꾸로 딱 하고 딱 꺾어주시는 게 좋아요. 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갖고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예, 곡선으로 처리하는 것보다 내려와서 직선, 직선 이렇게 하는 게 글자가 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G 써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 H 보겠습니다. 자, 대문자 H는 어떻게 썼었죠? 그렇죠. 이 공간에다가 제가 이렇게 사다리 모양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대문자 H를 썼었어요. 소문자 H는요, 일단은 긋는 다음에 한붓 긁기로 해서 이렇게 따라 그어주시면 돼요. 내려와서 이렇게 한, 어, 그리면 되는데, 이 선에다가 긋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게 얼마만큼 올라오는 건지, 그쵸? 밑에서부터 이 높이가 얼마나 되는 건지 이런 걸 잘 우리가 모르거든요. 그래서 영어 공식 쓰는 연습을 하는 거고요. 자, 비율적으로는 여기서 시작해서 첫 번째 줄에서 시작해서 노란 선까지 확실하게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중간 선까지만 올라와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소문자 H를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 시작해서 노란 선까지 긋고 그 다음에 돌아서 H, 다시 한번 더요. 내리고 올라와서 H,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I 보겠습니다. 자, I, 대문자 I는 옆으로 선 하나 그어주고 내리고 그 다음에 선 하나 그으면서 I를 만들었어요. 소문자 I는 점 찍고 그 다음에 선만 쭉 내려주시면 돼요. 어떤 분들은 또 뭐 선 찍고 그 다음에 점을 마지막에 찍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보통 점을 먼저 찍고 그 다음에 선을 내려 그으라고 알려드려요. 점은 어디다 찍느냐? 이 두 선 사이 중에서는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지점, 여기가 중간이면 여기가 한 삼분의 일 정도 되죠. 이쯤에 찍고요. 이 선부터 쭉 내려 긋습니다. 이쯤에 점을 찍고 요 하얀색 선부터 노란 선까지 이렇게 그으면서 I를 만들어요. 이쯤에다가 점을 찍고 쭉 내려 그으면, 어, 소문자 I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J부터 볼, J도 볼게요. J도 이제 같은 방식이에요. 예, 점을 찍고 쭉 내려서 마지막을 살짝 꼬아주시면 되는데, 자, 그 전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대문자 J부터 한번 써보면, 대문자 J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긋고, 이렇게 썼거든요. 그쵸? 여기는 점이고 여기는 선으로 이렇게 연결한 것밖에 차이가 없는데, 또 다른 차이는 뭐냐면 이 글자를 쓰는 위치예요. 자, 대문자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부터 이 공간에 쓴다면 소문자 J는 이 공간에 쓴다 그랬잖아요. 소문자는. 그래서 점도 어, 여기다 찍어야 돼요. 여기다 점을 찍고 여기서 I랑 똑같이 내려가다가 I와 다른 점은 밑에까지 쭉 내려갑니다. 마지막 선을 찍으면 꼬아주는 게 소문자 J예요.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위치 차이가 확연히 나죠. 그래서 같은 위치에 I와 같은 위치에 점을 찍어주시고, 여기서 끝나면 소문자 I인데 끝나지 않고 더 내려가서 마지막을 찍고 왼쪽으로 기울여주면 소문자 J가 됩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소문자 J가 돼요. 자, K 보겠습니다. 자, K도 어, 대문자 K와 거의 모양이 같은데요. 어, 일단은 쓰는 획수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에 이제 일 번이 될 거고, 올라가는 게 이 번, 다시 내려오는 게 삼 번이 되는데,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쓰는데, 어, 약간의 이것도 위치의 차이가 있습니다. 대문자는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일단은 선을 긋고 중앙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K를 만드는 반면에, 소문자는요, 일단은 선은 똑같이 긋는데 두 번째 선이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칸 중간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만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오는 게 소문자 K의 어, 그리는 방법이에요. 모양은 거의 흡사하지만, 그쵸? 모양은 거의 흡사하지만 어, 이 선의 위치가 완전히 달라요. 그쵸? 다시 한번 써보면 쭉 긋고 여기서 긋고 여기서 긋고 이렇게 K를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써볼게요. 긋고 여기서 여기까지 긋고 여기서 여기까지 그으면 소문자 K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소문자 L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자, 대문자 L은요, 니은 모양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대문자 L인데, 소문자 L은 그냥 이렇게 짝대기 하나예요. 네. 그래서 순서도 그냥 이렇게 듣고 하나 일 번으로 끝이 나는데, 이게 소문자, 아, 대문자 I와 모양이 헷갈려요. 그래서 제가 대문자 I는 위아래로 이렇게 요런 걸 씌워줄 때 요거를 대문자 I라고 하는 거고요. 소문자 L은 그냥 말 그대로 직선만 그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긋는 위치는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만 똑같이 딱 그어주시면 돼요. 이게 소문자 L이에요. 여기서 시작해서 그냥 직선 쭉.
L. 다시 한번 더요. 제일 쉽죠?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선까지 딱 그으시면 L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소문자 L이었고요. 자, M 보겠습니다. 어, 먼저 대문자 M부터 보면 여기서 시작해서 그었다가 이렇게, 예, 이 모든 공간에 크게 쓰는 게 대문자 M이었다면 소문자 M은 요 공간에 쓴다 그랬죠. 일단은 쓰는 방법은 여기서 시작해요. 첫 번째 이렇게 선을 긋는 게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땅, 땅 이렇게 긋는 게 이 번입니다. 네, 그래서 이 모양을 지켜주시면 돼요. 공간은 여기니까 여기서부터 쭉 그었으면 그 다음에는 한 번, 두 번. 이게 소문자 M입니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내리고 한 번, 두 번. 다시 한번 더 써볼게요. 쭉 내리고 한 번, 두 번. 이 공간에 맞춰서 쓰는 거. 소문자 M 써봤고요. N 쓰러 가겠습니다. N. 어, 대문자 N부터 볼게요. 대문자 N은 여기서 시작해서 올라가서 천장을 찍고 다시 내려와서 다시 천장을 찍는 게 대문자 N이었어요. 소문자 N은 M과 같은 방식인데 하나 없죠. 일단은 내리는 거 한 번. 그 다음에 이게 이 번입니다. 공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내리고 N. 다시 한번요. N. 한붓 그리기로 하셔도 돼요. N. 다시 한번 더요. N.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O 보겠습니다. O. 자, O도 모양이 똑같아요. 대문자, 소문자 모양이 똑같은데 크기가 다릅니다. 대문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공간에 써야 되기 때문에 크게 씁니다. 이렇게 O. 근데 소문자는 요 공간에 쓰기 때문에 여기다 조그맣게 그릴 거예요. O. 쉽죠? 다시 한번 더요. O. 다시 한번 더요. O. 이렇게 하셨으면, 하시면 됩니다. P로 가겠습니다. P. 요것도 대소문자 모양이 똑같아요. 대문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P 이렇게 크게 쓰는 반면에 소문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쓴다 그랬고요. 쓰는 방법은 똑같아요. 예. 긋는 거 일 번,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거 이 번. 그래서 딴, 딴 써주시면 되고요.
이 글자가 들어가는 공간이 중요해요. 소문자는 두 번째 줄에서 마지막 줄까지 일단은 내려오는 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쓴다라는 거. 그래서 어, 대문자가 모양 그대로 약간 내려온 느낌이에요. 예. 글자 크기에는 크게 변동이 없을 것 같고, 이 위에 있던 글자가 쭉 끌어내리면 여기 오잖아요. 한 칸 끌어내리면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P. 다시 한번 더요. 여기서 이렇게 쓰는 게 P다. 대문자 P보다 한 칸 내려와 있죠. 예. 그래서 여기가 삐져나간 거고, 소문자는 이 사이에 거의 중요한 부분이 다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쵸? 자, Q 가겠습니다. Q. 자, 대문자 Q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대문자 Q는요, 먼저 동그라미부터 이렇게 그어줬어요. 그쵸? O와 똑같은데 여기 선 하나 그으면서 대문자 Q를 만들었다면 소문자 Q는 일단 모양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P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여기 어, 요거를 뒤집으면 요런 모양이 되겠죠. 예, 이게 Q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Q는 동그라미부터 먼저 그리고 그어주셔도 되고, 긋고 그어주셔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익숙한 게 Q는 이상하게 저는 동그라미부터 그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동그라미부터 저는 그리겠습니다. 이것도 P가, 알파벳 P가 이 공간에 왔으니까 Q도 똑같이, 예, 동그라미부터 그리고 내려줍니다. 방향이 반대예요. 예, 방향이 반대라는 거, 이게 P고 이게 Q입니다. 그래서 Q는 긋고 긋고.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숫자 구 그리듯이 그리셔도 상관없어요. 숫자 구를 우리가 이렇게 쓰죠. 예. 숫자 구를 이렇게 쓰죠. 예. 중요한 거는 얘가 이렇게 꼬부라지면 안 됩니다. 이건 뭐죠? 알파벳 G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꼬부라지는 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쭉 그셔야 됩니다. 차라리 이렇게 뒤로 넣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알파벳 G랑 헷갈리지 말라고 그냥 이렇게 끄셔도 되지만 선을 뒤로 이렇게, 예, 뒤로 이렇게 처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숫자 구처럼 심플하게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R 보겠습니다. 대문자 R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내려가고 긋고 요렇게 R을 썼어요. 자, 소문자 R은요, 내리고 올라가면 끝납니다. 예, 내리고 올라가면 끝나요. 요런 모양으로 쓰는 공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내리고 중간에 올라가는 거. 소문자 R이에요. 자, 이렇게 하는 게 소문자 R입니다. 한 번만 더 써볼게요. R.
R. 자, S 보겠습니다. 자, S도 대문자와 소문자가 모양이 같아요. 하지만 쓰는 위치가 다르죠. 대문자 S는 이 공간, 여기서 넓게, 넓게 S 이렇게 쓰는 반면에 소문자는 똑같은 모양을 요 작은 공간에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소문자 S는 이렇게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저 이렇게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는 게 소문자 S였습니다. 자, 그 다음 T 보겠습니다. T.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알파벳 대문자 T는요, 예, 크게 가로선 긋고 세로선 이렇게 그으시는 게 알파벳 T인데, 어, 소문자 T는 여기에 먼저 그으시고, 예, 가로선 그으시고 이렇게 내리면 되는데, 가로선을 요 두 번째 줄에 긋고요. 세로선은 내려서 이쪽으로 꺾어 주셔야 돼요. 물론 직선으로 그냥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이게 이렇게 그으면은 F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F는 헷갈리지 말라고 여기를 꼬아주는 반면에 T는 헷갈리지 말라고 밑에를 꼬아주면 이 F와 T가 전혀 다른 모습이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좀 불분명하면 이게 F인지, 여기 만약에 살짝, 예, 살짝 이렇게 구부러져 있다면 이게 F인지 T인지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F는 위에를 반드시 꺾어주고 저는 T는 밑에를 반드시 꺾어서 예, F와 T의 혼돈을 좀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를 꺾어 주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써보면 두 번째 줄에 가로선 긋고 밑에를 꺾어줍니다. 긋고 밑에를 꺾어주면 돼요. T. 그 다음에 이제 U로 가겠습니다. 자, U는, 알파벳 U는 요 공간에 요렇게 크게 썼다면, 그쵸? 소문자 U는 요 공간에 쓴다 그랬죠. 자, 모양은요, 여기서 시작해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것까지 하시면 U를 쓸 수 있습니다. 먼저 동그랗게 긋고 직선, 저 직선. 다시 한번 해볼게요. U자 조그맣게 해놓고 직선. 이게 알파벳 U입니다. 네, 알파벳 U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그 다음 V. V도 모양이 똑같고요. 쓰는 범위만 달라요. 알파벳 대문자는 이렇게 크게 V를 하는 반면에 소문자는 작게, 예, 요 공간에 이렇게 V를 해주시면 됩니다. W 볼게요. 자, W도 예, 대문자, 소문자 모양 똑같고요. 쓰는 범위만 달라요. 대문자는 크게, 소문자는 작게. 네, 뭐 크게 쓰고 작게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글자가 들어가는 범위입니다. 범위. 요 범위 내에 쓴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W 한 번 더요. 네. 자, X 보겠습니다. 자, X도 모양이 같아요. 쓰는 범위만 다릅니다. X는 대문자는 이렇게, 소문자는 이렇게, 예, 이렇게. 쓰는 범위가 달, 달라지니까 글자 크기가 달라져 버린 거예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Y. Y는 모양이 좀 비슷한데 같진 않아요. 자, 대문자는 여기서 오고 여기서 오고 가운데로 이렇게 하는 반면에 소문자는 긋고 이렇게 직선을 긋습니다. 이게 일 번이고 이게 이 번이죠. 일 번 긋고 이 번 긋습니다. 범위도 소문자 쓰는 범위는 여기니까 여기서 이렇게 긋고요. 이 선은 내려서 밑에까지 갑니다. Y, Y. 다시 한번 더요. Y. 마지막 Y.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Z, Z를 합니다. 자, 대문자 모양, 소문자 모양 같고요. 대문자는 이 범위에다 이렇게 쓰고 숫자 이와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저는 요 가운데 선 하나 긋는다 했죠. 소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쓰는 범위가 작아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예, 소문자는 여기 쓴다 그랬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처럼 해놓고 가운데 선 하나 그어주시면 알파벳, 예, Z, Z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예전에 우리는 Z라고 배웠는데 Z라고 읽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알파벳 대문자, 소문자 다 배워봤고요. 어, 지난 영상에서는 대문자 쓰는 법이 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대문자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대문자 배우시고 오늘까지 소문자. 어, 지금 제가 이 찍은 이 알파벳 영상이 제 채널에서 구독자님들한테 그렇게 인기는 많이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앞으로 영어 단어 쓰기라는 그런 컨텐츠를 할 건데, 단어를 좀 쓰시려면 알파벳 쓰시는 법, 쓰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올려놓는 거니까, 어, 이 영상이 <laughs> 마음에 안 드셨던 구독자님들은 조금만, 예, 인내해 주시고, 제가 다음부터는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영어 읽기나 쓰기 컨텐츠 좋게, 어, 좋아하시는 그런 컨텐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어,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